저기요?
어, 어,
거울인데요?
어,
거울인데요?
어.
너 뭐야?
메르시 나한테 쏘지 말라고 하면서 왜 너만 쏴?
너 뭐야? 너 뭐야? 뭐야?
뭐긴 뭐야, 네 미래다.
<laughs> 예? 내 미래요? 아, 잠깐 마이크 좀 가까이 대야겠다.
아, 잠깐만. 아니,
에? 어?
응, 은영아, 방금 뭐가, 뭐가 바뀌지 않았니?
형.
은영아, 우리, 우리 평화롭게 살 수 없어.
어, 어, 이씨.
이- 어! 거울아, 참참참 하자. 참, 참, 참.
참.
너 너무 느려.
<laughs>
아이, 아, 에잉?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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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유, 잠깐만.
음, 좀 맞춰보자. 좀 맞춰보자.
어.
참, 참, 참.
참.
완전 잘 맞춰줬으니까, 야, 이거 쓸모없는 것 같아. 야, 거울아, 왜 넌 안 설치하니?
우와! <laughs> 사라졌어.
메르시 나만 데미지 받았어.
거울이 사라지니까 난 사라진다. 여기서 깻모를 풀고
뭐야, 어디 갔어?
곧 있으면 나올 거다. 삼, 이, 일, 깍!
어? 아니, 나오는 게 아니라 죽은 것 같은데?
도플갱어다. 너 죽었어 이제.
아, 아, 아,
어, 도플갱어를 만나면 진짜 죽는다.
알았다.
아, 나 진짜 아닌데요? <laughs> 미친. 죽어라! 저기요? 아!
이것도 못 피할 거다. 나도 미, 나도 못 피해 멸수.
저기요?
네?
거울인데요.
뭘 봐. 아, 잠깐, 안 돼.
뭐이씨. 도망쳐!
<laughs> 잠깐, 안 돼.
도망쳐! 도망쳐! 어우?
어?
잠깐만요. 어?
아, 잠깐, 화살이 없지?
아유, 어디가? 어디가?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
뭐 하긴 뭐.
미친!
야, 우리 둘은 죽는 거야. 아니, 나만 죽잖아, 얘.
어, <laughs> 페로리가, 페로리가 폭발.
<laughs> 이게, <laughs> 잠깐만.
야, 너 내일 와. 너 어디 살아? 너 내일 와. 너 어디 살아? 너, 너 어디 살아? 너 일로 와.
예, 서, 저 사라질게요.
아싸, 오늘은 페룬구이다. 어? 드레싱, 내 먹이.
끝! 거울인데요.
아, 아, 뭐야.
아,
아니, 아프다고. 너 게임모드 풀어.
끝.